보나파르트님, 이웃분들이 아리아나 소식을 왜 안 올리나 했더니 공주님께서 10살 연하의 NBA big man과 러브스타그램 중이셨군요. 러브스타, 또 이런 것도 인스타그램 러브, 네, 러브스타그램. 에네스 칸터라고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 선수인데 터키계군요. 아니 터키계야? 예. 반 에르도안주의자요. 또 거기까지. 아, 그럼 답 나오네. 예. 지금 영국 보리스 존슨 총리의 혈통이 터키계 아니야. 예, 터키계가 섞여 있어. 아니 그러면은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되는 건 아리나의 힘이었던가? 이런 생각까지 드네요. 아, 그리고 예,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아리아나 하면 예, 아리아나하고 인드라 평생 친구인 나타샤의 공통점이 뭡니까? BTS 팬 아닙니까? 예, BTS의 재벌 팬이 누굽니까? 아리아나잖아. 그래서 BTS와 투르크, 몽골 박사에 따르면 거기도 투르크, 여기도 투르크, BTS도 결국 같은 투르크야. <laughs> 예. 어쨌든 인드라가 드리고 싶은 말은 또 에르도안이 이 이슬람 근본주의자잖아요. 이쪽은 수니파 근본주의. 근데 이제 에르도안, 반 에르도안주의자들은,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 반 이슬람은 아니고, 예, 이 다른 양상의 말하자면은 에르도안이 이슬람 형제단을 막 지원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반 에르도안주의자도 보면은 그냥 이슬람 형제단 정도의 수준이에요. 예. 프리메이슨이죠. 근데 지금 이 인드라가 이 에르도안은 반미라고 얘기했죠. 예. 친트럼프고. 그러니까 에르도안이 약간 일루미나티스럽단 말이야. 에르도안 반미하면 일단 일루미나티를 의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사이가 안 좋은 거지. 이슬람 형제단은 일루미나티가 아니라 프리메이슨 조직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립관계다. 이렇게 예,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 더 얘기한다면 터키계라고 해서 다 투르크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 역사에서 그 터키 땅을 보시면 그리스의 왜 트로이 전쟁 다 이런 게 터키 땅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보통 서양 철학의 출발점 얘기하는 자연 철학자들이 다 그 터키 땅이에요. 터키 땅. 네. 그리고 그 터키에서 일어난 제국이 하나 있죠. 생각해보면 갑자기 아리아나가 또 약간 여성주의스럽잖아요. 이 갑자기 터키 땅에서 일어난 제국이 있죠. 히타이트. 이 히타이트 제국이 수메르 아카드 제국과의 차이성이 있어요. 예. 물론 이 히타이트 제국이 물려받은 건 아카드 문명을 물려받은 건데, 아카드 문명하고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이 히타이트 문명은 여성에 대해서 상당히 관대했다.
예, 그 당시에는 여자는 소유물이었는데 고대에서 그냥 예, 취급도 못 받았는데 이상하게, 예, 이 히타이트에서는 여성 권리를 그래도 물론 노예면 취급도 안 했지만 어쨌든 여성 권리를 존중하는 어떤 그런 문화가 있었다는 게 특이하다. 그리고 그러한 히타이트 제국의 전통이 남아 있어가지고, 예, 동양에서는 3처, 4처 이렇게 제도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있는 반면에 저쪽은 게르만적 양식이다라고 하지만 이나라 터키 히타이트 제국에서부터 시작한 거라고 보는데 저쪽에서는 후처를 잘 안 뒀어요. 지간에서. 예, 그냥 예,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이 쭉 살고, 예, 그 다음에 여성의 권리도 인정했습니다. 물론 이때 여성의 권리는 귀족의 권리죠. 그래서 뭐 유명하잖아요. 서양의 왕실 그걸 보면은, 예, 여성도 계승권이 있어가지고, 여성의 계승권을 있어가지고 빅토리아 여왕, 오늘날 엘리자베스 여왕이 여자 계승권을 인정받아가지고 된 거 아니겠어요? 신라와 이 터키, 그 다음에 유럽, 여기서는 여성 계승권을 인정해준다. 예, 재산을 나눠줬다 이거죠. 우리도 고려시대 그때까지 다 여성들한테 나눠줬잖아, 재산을. 한국에 가만히 보면 굉장히, 예, 성씨도 그대로 놔두고, 그죠? 예, 결혼한다고 여자의 성씨가 달라지는 거 아니잖아요. 예, 재산도 인정받고, 예, 여러 가지로. 예, 그리고 조선시대 때조차 이 저 뭐야 홍길동, 예, 서자 서얼 취급을 못하게 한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예, 자식한테는 안 된 일이지만 여성의 입장을 강화시킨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예, 본처의 입장을. 예, 본처의 입장을 강화시킨 거죠. 본처가 낳은 아들, 자식들만 인정한다. 이런 식의 관점으로 보시면, 예, 예, 무작정 서얼이라고 해서 무작정 그것을, 예, 이렇게 볼 것이 아니라 또 여성주의 관점에서 보면, 예, 본처의 입장을 강화시키는 거니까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예, 이 한국은, 예, 동아시아에서도 중국과 일본하고 달리 굉장히 여성 인권이 많이 신경 쓰는 편이다. 역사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중국이나 중국에서 볼 수 없는, 예, 신라의 여왕, 예, 나왔잖아요. 예, 선덕여왕, 진성여왕. 그리고 이 투르크 쪽에서도 여왕이 나왔죠. 그래서 페르시아 왕을 죽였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예, 고려해야겠다.
여성 계승권 인정은 노르만 문화고 게르만은 살리카법 때문에 계승권이 없죠. 그러니까 그냥 노르만, 게르만 다 포함해서 그냥, 예, 그냥 저쪽 그 막스적 표현에 따라서 게르만적 양식 그쪽 애들, 예, 그런 식으로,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제가. 예. 뭐 보나파르트미 세론에서는 맞는 얘기고, 예. 보통 막스는 그렇게 게르만적 양식 그냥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자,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